뭐든지 이 농산물은 진짜 소중한 겁니다. 소중한 거. 보자. 아따야. 한 개. 요새는 이걸 택배로도 인터넷으로도 주문이 가능하니 참 신기하네. 사무실에 이걸 시켜가 사무실에 한 3일 놔뒀는데 물도 안 주고 그래도 뭐 싱싱하네. 아따, 두 판. 이거 한 판에 한 200 한 50개 좀 덜 된다 하는데 두 판에만 450개 이상은 충분히 나오겠네. 아따 실하네. 이게 작년에 심은 것보다가 오히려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이게 인터넷으로 주문했다고 그래가지고 뭐 시원찮은 게 아니고 오히려 더 실하고 좋네. 그리고 뭐 저번 주에 이제 마늘을 심었습니다. 이 마늘하고 양파는 심는 시기가 거의 같습니다. 뭐 내가 저번 주에 마늘을 심었다 그래가 요번 주에 이제 뭐 양파를 심나 뭐 이래가지고 뭐 시기가 다른 게 아니고, 우리 같이 또 쪼매난 텃밭들은 <laughs> 그냥 마늘하고 양파하고 이제 같은 시기에 그냥 심으면 돼요. 마늘하고 양파하고 또 같이 심으라 그래가지고 양파 하나 심고 마늘 하나 심고 또 양파 하나 심고 마늘 하나 심고 뭐 이러면 안 됩니다. 이러면 봄에 어떤 <laughs> 현상이 생기는 거마 또 양파하고 마늘하고 저끼리 또 쿵짝쿵짝 해가 좋아해가지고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막 봄에 캐보면 뭐 양마늘이 나올 수도 있고 양파가 나올 수도 있고 뭐 이러신데, 그나마 이제 막 골치 아픈 게 이게 또 막 또 성이 또 양시냐 아니면 또 맛이냐 이카다 보면 막 가정이 또 서로 파탄 나는 기라. 그래가 이 시기는 10월 중순에서 한 11월 그 중순까지 뭐 너무 추워 보면 이게 안 돼요. 저 춥기 전에, 날씨가 많이 춥기 전에 심어 가지고 비닐 덮어 놓으면은 엔간하면 이게 또 다 삽니다. 살고. 그리고 야들은 이제 보고 심는 깊이는 이게 또 지역에 따라 또 다 달라요. 여기는 막 굉장히 많이 춥거든요. 추운데다가 이제 골바람까지 치니까 약간 이제 이걸 뭐 의에 설명 안 하고 하면 이제 한겨울에 빤스만 입고 밖에 딱 나가 보면은 아 이제 좀 춥구나 싶으면은 한 요 정도 깊이. 그러고 이제 막 어우 뭐 억수로 춥네 뭐 이 정도 되면은 조금 더 깊이 뭐 이래가지고 막 그것도 아니고 딱 나갔는데 막 이래 바로 얼어뿌리. 그나마 심으면 안 돼. <laughs> 그럼 더 추운 데는 조금 더 깊게 고래가 심으면 돼요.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요 정도 심었어요. 요 정도. 요 정도 깊이.
요 정도 심으니까 뭐 겨울에도 잘 살더라고요. 이 뿌리 식물들은 이 추위에 굉장히 잘 견딥니다. 그리고 뭐 크게 뭐 저거 없는 이상은 거의 다 살아나더라고요. 거의 한 90% 이상이 그냥 막 꼽아놔도 살더라고요. 그리고 작년에는 양파를 요 한 판만 심었어요. 한 판에 그때 뭐 200개인가 그래 심어놨더만은 양파가 잘 돼서 진짜 뭐 이만해서 이만해서 한 개. 예. 이만해서 이만. <laughs> 예. 하여튼 뭐 양파가 잘 돼가지고 뭐 이 집에 나눠주고 저 집에 나눠주고 할게 내가 먹을 게 없네. <laughs> 그래가 올해는 한 두 판을 사가지고 좀 넉넉하게 해가지고 그래가 이제 좀 여도 주고 저도 주고 해가 좀 나눠 먹고 나도 좀 먹고. 그리고 뭐 고구마 같은 경우에도 뭐 고구마가 막 뭐 집채만 했다니까요. 그래가 그걸 갖다 막 깨로 파고 막 호미질해가 파고 막 이래도 안 돼. 그래가 나 포크레인 세대 불렀잖아. <laughs> 그래 포크레인 세대 불러가지고 포크레인으로 그걸 파냈어. 근데 이건 뭐 도대체 싣고 갈 데가 없네. 그래서 우리 시골에 가면은 또 이 농약 치는 헬기가 있어요. 툭툭툭툭툭. 그래 그걸 가지고 와가지고 헬기 띄어가 그래가 막 그래 싣고 가가지고 해가 막 나눠 먹었던 그런 기억이 있네요. 그래가 고구마도 솔직히 뭐 그래가 나눠주고 나니까 뭐 내 먹을 게 없네. 그래가 내년에는 고구마도 좀 더 심고 이제 양파도 좀 더 심고 고추도 좀 더 심고 점점 욕심이 생깁니다. 이게 저 농사에 노하우가 생겼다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? 그나마 또 열심히 한번 심어보겠습니다. 우선에 이제 비료하고 퇴비를 좀 뿌렸습니다. 원래 퇴비는 한 일주일 전에 좀 뿌려놓고 그래가 오늘 로타리 쳐야 되는데, 아니면은 뭐 가스장애가 발생한다는 그런 말도 있던데, 무슨 뭐 텃밭에서 <laughs> 작년에도 뭐 고추 심을 때도 그랬고, 이거 원래네. 예. 원래 고추 심을 때도 그랬고, 그냥 바로 뿌려 가지고 바로 비닐 덮어 가지고 그래 하니까 뭐 크게 저게 없더라고요. 이게 이제 많이 하시는 분들은 뭐 정석에 맞춰 가지고 해야 되겠지만, 텃밭에서 또 내가 다음 주 또 <laughs> 올지 못 올지도 모르는데, 그래 한번 왔을 때 그냥 뭐든 다 끝내버려야 돼요. 근데 가스장에 뭐 텃밭에는 크게 아직도 그걸 뭐 경험하지 <laughs> 해보지 못했습니다. 이제 로타리를 쳐야 됩니다. 이거 참 좀 먹고 하려고. 오늘은 참이 사과 한 쪼가리 저 밑에 우리 친구가 농사를 짓는데 오늘 잠깐 들렸더니만 사과를 몇 개를 주네요. 그래서 아, 맛있네 진짜. 로타리도 자꾸 쳐보니까 처음부터 이제 깊게 엿보니까 이게 자꾸 튕겨요. 이게 가다가 탁탁탁 튕기면 저번에 이거 한 받쳐가지고 <laughs> 시급했어요. <laughs> 그래 한참 아프더라고. 그래 항상 이제 멀리 잡고 이래가 요새 치는데 처음부터 이제 깊게 쳐보니까 튕기는 거라. 그래 지금은 얕게 해가지고 한번 그냥 맛배기로 한 갈고, 그래가 약간 더 깊게 여가 그래 더 갈아야 돼. 이래가 안 돼요. 그래가 뭐 <clears throat> 시간이 되면 조금 더 깊게 이어가지고 그래가 갈아주면 최고 좋죠. 근데 오늘 두 번만 갈라고. 친구놈도 <clears throat> 사과 농사 짓는다고 애먹는데 이거 내가 대충 먹으면 안 되잖아요. 알뜰히 먹어야 돼. 대충 먹으면 안 돼요. 뭐든지 이 농산물은 진짜 소중한 겁니다. 소중한 거.
아유, 양파는 요새 양파 비닐이 잘 나오잖아요. 구멍 빵빵빵 났는 거. 근데 그걸 살라고 있게 또 시골에 이게 짜투리 비닐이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그냥 이걸로 씌워가지고 오늘은 뭐 비닐을 내 혼자 깔아봤습니다. 깔아가 오늘 양파도 이제 혼자 심어야 됩니다. 이게 양파 심는 간격은 작년에 한번 심어보니 거의 이렇게 한 뼘 정도 간격이만 충분하더라고요. 보이. 그리고 또 혹시나 또 양파가 너무 잘 돼가 막 이만하이 크는 데가 있으면 한 1m에 <laughs> 한 개씩 심으면 됩니다. 아유, 아따, 다 심었네. 혼자 할게 한 두 시간 걸리네. 아, 이제 위에 그거 한번 뿌려주고 그리고 또 물 한번 살짝 주고 그래야 끝내겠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.